안녕하세요. 주간 북아현뉴타운 8월 둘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들 여름휴가는 잘 보내고 또는 이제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이제 지난주에 이제 갑자기 이제 여름휴가가 돼서 피치 못하게 이제 한 주 방송을 좀 쉬게 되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8월 첫째 주에는 이제 북아현 3구역에서 프리미엄 6억 4,500에 빌라 매물 한 건이 거래됐다는 게 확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8월 둘째 주 들어와서는 북아현 2구역에서 다가구 매물 한 건이 급매로 프리미엄 7억 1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지난주 토요일 8월 12일 시공사 참여하에 이제 그 공사비 인상 제2차 설명회를 가지려고 했는데 시공사가 불참하는 바람에 이제 그 설명회가 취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오는 9월 9일에 사업시행 계획 변경인가 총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 7억 5천까지 갔었는데 더 이상 이제 뚫지를 못하고 오히려 이제 조금 이제 하향 조정된 매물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반대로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건축심의 통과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시행 계획 변경인가 총회를 앞두고 사업 진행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지 기존에 나왔던 매물들이 이제 하나둘씩 이제 가격을 좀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거래 내용 보시면 이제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한 건이 거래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다가구 매물이고요. 평가 금액은 3억 5,400, 그 다음에 프리미엄 7억 1천만 원으로 이제 급매성 매물로 이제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매매가액은 10억 6,400, 보증금은 2억 4천, 월세 30만원에 들어서 초기 투자금 8억 2,400이 들어가는 다가구 매물 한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북아현 3구역은 이제 8월 둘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프리미엄 흐름을 보시면 8월 둘째 주에 들어와서 급매로 프리미엄 7억 1천에 거래가 되면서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프리미엄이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8월 둘째 주 들어와서도 이제 거래된 내용이 없어서 8월 첫째 주 마찬가지로 프리미엄은 6억 4,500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 내역을 보시면 먼저 이편한세상 신촌 1단지에서 84.98제곱미터가 8월 5일에 6층이 14억 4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신촌 푸르지오에서 5.88제곱미터가 7월 20일에 5층이 11억 9,500에 거래가 되었고, 마찬가지로 59.88제곱미터가 8월 3일에 8층이 11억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주변 아파트 거래 내역을 보시면 먼저 경희궁자이 2단지에서 84.94제곱미터가 7월 17일에 12층 19억 2,500에 거래가 되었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4단지에서 114.73제곱미터가 7월 11일에 1층이 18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14.28제곱미터가 7월 19일에 4층이 18억에 거래가 되었고, 59.97제곱미터가 7월 26일에 8층이 13억 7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포 그랑자이는 84.95제곱미터가 7월 12일에 14층이 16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